엔비디아와 삼성 그리고 SK, 현대차, 네이버 등 굵직한 기업들에 관련된 기사입니다. 제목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요. 엔비디아, 삼성, SK, 현대차, 네이버에 AI 칩 공급한다. 윈윈 전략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떤 이슈들이 있었는지 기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계 최대 AI 반도체 기업인 미국 엔비디아가 APEC 정상회의의 한국 개최를 계기로 국내 주요 기업들과 대규모 AI 칩 공급 계약을 맺는다라는 아주 중요한 내용입니다. 보시면요, 구체적인 공급 규모 같은 경우에는 아직 밝혀지지는 않았지만 좀 살펴보시면 이번 계약은 AI 3대 강국을 목표로 적극적인 AI 산업의 진흥책을 펼치고 있는 한국 정부 기조에 부합하는 이 상황이고요. 그리고 미중 무역 갈등 속 시장 다변화를 추진하는 엔비디아에도 득이 되는 윈윈 전략으로 시장에서는 풀이하고 있습니다. 자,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현재 5세대 HBM 제품인 HBM3 12단이 엔비디아 테스트를 통과해서 납품을 앞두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리고 엔비디아와부터 삼성전자는 이전부터 긴밀한 관계를 맺고 있다라는 점 우리 시청자분들도 많이 알고 계신 사항일 것 같습니다. 또 SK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SK도 추가로 이제 합류할 가능성이 나오고 있고요. 또 SK와 더불어서 엔비디아가 오픈 AI, 소프트뱅크와 함께 추진 중인 거대 AI 인프라 프로젝트 스타게이트의 전방위 협력을 약속하기도 했습니다. SK그룹 관련해서는 아마존 웹서비스와 손잡고 울산에 건립하는 약 7조 원 규모의 AI 데이터 센터에도 이 엔비디아 칩이 들어갈 것으로 관측이 되고 있습니다. 엔비디아는 현대차 그룹과는 올해 1월 모빌리티 혁신을 위한 전략적 파트너십을 체결을 했습니다. 이 현대차 그룹과의 그 소식 조금 더 자세하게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시 현대차 그룹은 엔비디아의 가속 컴퓨팅 하드웨어와 생성형 AI 개발 도구를 활용해 소프트웨어 중심 자동차, 로보틱스 등 모빌리티 솔루션을 지능화하고 산하 로보틱스 기업 보스턴 다이내믹스를 통해서 AI 기반 로봇을 개발할 계획이다라고 밝혔습니다. 그래서 엔비디아 AI 칩은 현대차 그룹의 신사업인 자율주행이라든지 SDV라든지 로봇 등에 활용될 전망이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네이버와는 어떤 협력이 이어질지 우리가 좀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이버 같은 경우에는요, 이해진 네이버 이사회 의장이 지난 5월 대만에서 황 CEO를 만나서 엔비디아의 GPU 자원을 활용한 AI 데이터 센터 사업 방안 등 당사의 협업 가능성을 논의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계약을 계기로 대규모 AI를 고도화하는 구축하는 방안이 거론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두 번째 이슈는 엔비디아가 삼성, SK, 현대차, 네이버 등 국내 기업들과 이 AI 관련돼서 협력을 할 것이다 라는 이 좋은 기대감 가지고 있는 기사였습니다. 그래서 AI 분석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지 우리의 가능성과 함의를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AI 인프라가 고도화된다라는 점은 기사에서도 우리가 짚어봤었죠. 그리고 자율주행 모빌리티 기술이 가속화될 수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현대차의 경우에는 이 자체 자율주행이라든지 로보틱스 같은 전략과 연계해서 AI 칩을 탑재하거나 또 기술 플랫폼과 협업하는 방식이 강화될 것으로 AI는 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반도체 관련돼서도요, 생태계 및 수익 구조가 변화할 수 있다고 짚어줬네요. 삼성전자나 SK하이닉스 같은 반도체 관련 기업도 메모리나 HBM 그리고 AI 가속 메모리 등의 측면에서 엔비디아 공급망 내 역할이 커질 수 있다라고 살펴보겠습니다.